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수도노회 장로회가 하나님을 더욱 높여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수도노회 장로회 총회로 모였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로서 수도노회 장로회의 의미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기 예수님 그 마음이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는 없는 겁니다. I'm nothing. I'm nothing. 나는 없다. 나는 없다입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지니라. 자기 부인이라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의 아주 중요한 핵심입니다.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의 자기를 비웠다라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은 얼마든지 우리 앞에 자기 자신을 주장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섭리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심판자이십니다. 그는 모든 존재의 주인이시며 진리와 의미와 가치와 모든 존재에 대하여 그분이 근원이시며 기준이시며 그분이 그 모든 일에 대하여 의미를 부여하시며 생명을 부여하시며 가치를 부여하시며 채우시며 넘치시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분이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복되게 하기 위하여서 자기를 비워 종이 되어 오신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 자기를 비우고 종이 되어 사람으로 오시되 죽기까지 순종하시어 십자가의 죽으심을 인하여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는 것입니다. 이 일은 빌립보서 이 장 일 절 이하에 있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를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는 없다 라고 하는 그 비운 마음, 자기를 부인하는 마음, 자기 십자가를 지는 순종을 무엇에다가 연결을 하고 있냐면 선한 일을 하며 옳은 일을 하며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으로 연결을 시켜서 그것 때문에 자기를 비우는 일에 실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한 일이요, 옳은 일이요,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다시 말하면 자기를 비우는 일에 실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닮는 것에 실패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닮는 일에 실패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한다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신앙에 실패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드리면 누가 소리를 높입니까? 누가 큰 소리를 칩니까? 옳은 사람이 큰 소리를 치죠. 자기가 옳고 맞으니까. 자기가 옳고 맞으니까. 그러나 성경은 내가 옳다, 내가 맞다가 문제가 아니라 그 옳았을 때, 옳은 일을 할 때에, 선한 일을 할 때에, 하나님 일을 할 때에 네가 어떻게 하느냐에 포인트가 있다. 옳은 것을 옳은 것 되게 하는 것이 실력이에요. 옳은 것을 옳은 것 되게 하는 것이 실력이다. 우린 그걸 못해요. 분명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옳은 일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옳은 일을 하면 되는 줄 안다고. 아니요. 그 옳은 것을 옳은 것 되게 하는 것이 진짜 신앙인의 실력이라고.
아멘.
알아들은 분들만 아멘을 하고 못 알아듣는 분들은 뭔 소리구나 그러신 거죠. 그래서 다시 내가 옳거나 맞았을 때 큰 소리 쳐서 상대방을 잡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그 말씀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을 때에 바로 그때, 다시 말하면 좋은 일을 한다고 할 때 그리스도의 마음을 놓치지 말라. 우리가 그 사랑을 표현할 때 우리는 희생을 합니다. 물질을 내어놓을 수도 있고 시간을 내어놓을 수도 있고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밤을 새워 기도하기도 하고 누군가를 찾아가 돕기도 하고 힘에 지나도록 우리의 열심과 진심을 쏟아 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그 희생이 하나님 앞에서 내 자랑이 되고 사람들 앞에서 내 공로가 되어버리는 대로 가버리면 다 말짱 꽝이라고, 쓸데없다고. 제가 목회를 시작하는데 저희 아버지께서 제 위임식에 오셨어요. 그래서 저에게 아버지가 물으시더라고요. 니네게 장로님이 노회 활동도 하시냐? 그래서 예. 그랬더니 아버지가 하시는 얘기가 장로님들이 노회 활동하시는 거를 반대하지 마라 그러시더라고요. 왜요? 나가면 나쁜 사람도 있지만 좋은 사람도 많다. 노회 나가서 배우면 전체를 볼 수 있는 눈이 가지면, 눈을 가지면 더 좋은 장로가 될 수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아멘.
제가 그걸 깊이 생각합니다. 교회에서 자기 교회, 지 교회에서 장로로서 역할을 감당하는 것도 힘들지만 여러분 나와서 보시면 알겠지만 나랑 이렇게 다른 사람이 완전 다른 차원에 있지 않아요? 내 생각과 내 마음과 전혀 다른 사람이 다른 교회 장로님인데 수도노회 장로에서 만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하죠? 남자들이니까 다 장로님들이시니까 다 우리는 어디에 집중하냐면 누가 맞냐, 누가 옳으냐에 집중해요. 옳으면 큰 소리 치고 내가 더 옳다, 네가 더 옳다 하는 것으로 세월을 보낸다고. 나는 그렇게 세월을 보는 것마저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다고요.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한다고요. 근데 그 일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면서 내 일을 해요. 내 공로와 내 자랑을 쌓는 것밖에 하지 못할 수가 있다고요. 속지 말자고요. 수도노회 장로회 여러분, 속지 맙시다.
네.
속지 말자고요. 제가 오늘 우재엽 장로님께도 감사하고 또 하정민 장로님 이렇게 수도노회 장로회 회장이 되니까 축하합니다. 좋은 일입니다. 잘하실 겁니다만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면 내가 설교자가 아니잖아요. 내가 수도노회 노회장이 아니잖아요. 아, 수도노회 장로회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장로회가 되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치요? 말씀에 보니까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의 의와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의 차이가 있어요. 말씀에 보니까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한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라고요. 사람 앞에 자기를 높이고 사람 앞에 자기를 자랑하기 위하여 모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모인 모임입니다. 자기 의를 증명하려고 자기의 공로를 쌓는 것은 하나님의 의와 전혀 다른 길입니다. 제가 저희 교회에서 장로나 안수집사나 권사를 피택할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려고 하지 마라. 교만한 것이다. 하려고 하지 마라. 교만한 것이다. 네가 뭐가 잘났다고 하냐? 죄인 아니야? 부족하지 않아? 어떻게 감히 하나님의 일을 장로, 권사, 안수집사로 그 일을 감당하겠다는 거야? 교만하다. 하려고 하지 마라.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안 하려고 하지 마라. 웃지도 않으시네. 안 하려고도 하지 마라. 네가 뭔데 하나님이 시키는데 안 하냐? 이 귀한 일에 이 귀한 일 하나님께서 너를 동역자로 쓰시겠다고 하는데 왜 안 한다고 그러냐? 하려고도 하지 마라, 교만하다. 안 하려고도 하지 마라, 교만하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시켜주면 하는 거다. 아, 시켜주면 하는 거다. 아, 그래서 피택, 택함을 받는 거 아니에요? 피택 장로, 피택 권사, 피택 안수 집사요. 택해주면 하는 거예요. 제발 그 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려고도 하지 마라. 안 하려고도 하지 마라. 시켜주시면 하는 거다. 그게 사명자의 특징입니다. 이걸 못하면, 그 마음을 갖지 못하면, 아니 그것을 신앙으로 갖지 못하면 뭘 하든지 간에 그의 인생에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다 자기를 사람들 앞에 드러내고 자기 공로를 쌓는 것 말고 하나님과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교회 일을 하면, 노회 일을 하면, 연합회 일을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고, 일을 하고 있다고 속지 마시고, 사람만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척하며 자기 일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 사람이 그래요. 또 겉과 속이 다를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사람인 것을 잊지 마세요. 자기 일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우리 수도노회 장로회에 꼭 전달하고 싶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담은 자로서의 많은 열매를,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너더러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도노회를, 수도노회 장로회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모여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하나님의 높으심을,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하나님을 경배하는 수도노회 장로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